안녕하세요. 미카엘택시 미카엘입니다. 아, 오늘은요 너무너무 힘든 날이었습니다. 아, 진짜로 오늘 카카오콜 총 열여섯 건을 취소당했습니다. 아, 일하기가 싫었어요. 아, 정말로 뭐 한두 건 뭐 이렇게 취소당하는 것은 뭐 예산일이니까요. 어, 한두 건 취소당하는 건 뭐 크게 신경 안 쓰는데, 취소당하고 또 취소당하고 또 열두 시에는 예약 손님이 있어갖고, 예, 예약 손님 모시고, 예, 강남에다가 내려줬습니다. 손님을 강남에 내려드리고, 아, 혹시나 싶어서 교대 쪽으로 또 쓱 가다가, 아, 저 법원 쪽에서 콜을 받았습니다. 아, 콜을 받았는데 한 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, 아, 근처에 갔더니 없더라고요. 네, 근처에 없어서 또 받을 때까지 계속 전화 한 여섯, 일곱 통 전화한 것 같아요. 아, 계속 전화했는데 안 받더라고요. 그러더니 띡 하고, 예, 콜이 취소됐습니다. 아, 진짜 얼마나 열받던지. 아, 진짜 좋았거든요, 기분이. 야, 강남 와서 이 시간에, 그때가 한 열두 시 정도 됐었습니다. 네, 열두 시 정도 됐었는데, 아, 콜 취소당하니까 진짜 황당하더라고요. 아, 그래도 뭐 어쩔 수 없지 하고, 예, 또 갔습니다. 또 시내 발이로 또 계속 또 혹시나 싶어서 또 시내를 통해서 오다가 이태원을 통해서 해방촌을 거쳐서 <laughs> 이렇게 쭉쭉쭉 오다가, 아, 또 갈현동, 예, 갈현동 쪽에서 또, 아, 아, 갈현동이 아니고 연신내 넘어왔군요. 예, 연신내 쪽으로 넘어오다가 신사동에서 또 일산 넘어온 콜을 받았는데, 아, 그것도 바로 또 우회전할 수가 없어서 직진했다가 다시 또 이제 유턴해서 이렇게 수색교까지 가서 유턴해서 딱 갔더니 또, 예, 또 취소당했습니다. 그건 이 저희 일산 콜로 받은 건데, 예, 그것도 취소를 당하고, 아, 오늘 취소 진짜 많이 당했어요. 이러다 보니까 막 솔직히 말해서 맥이 떨어지더라고요. 맥이, 맥이 풀려버리니까, 아, 일하기도 싫고, 아, 그냥 줄타기만 하고 있다가 또 혹시나 싶어서 또 콜 받으면 또 취소당하고, 아, 오늘 제가 오늘 목표가 뭐였냐면요. 예, 저는 항상, 예, 일 킬로미터 이내 콜만 받습니다. 간혹가다 일 점 오 킬로미터 이내 콜도 받긴 하지만, 예, 목적지와는 상관없이 거의 대부분, 아, 제가 손님한테 오 분 이내에 갈 수 있는, 예, 그런 거리의 콜만 거의 받았습니다. 그런데도 <laughs> 불구하고 오늘은, 야, 오늘 이 점 이 킬로미터, 이 점 오 킬로미터까지는 한번 받아보자. 그래, 한번 받아보자. 그래서 진짜 오늘 무작정 한번 콜을 많이 받으려고 노력을 했거든요. 근데 멀다고 해서 다 취소당한 거예요. 이러니 제가 앞으로 또 콜을 받겠습니까? 취소당할 거, 어, 그 무서워서 어디 콜을 받겠습니까? 예, 앞으로도 저는 그러면 계속 콜, 콜 거부하는 수밖에 없어요. 예.
그래서 콜 거부하고, 아니 콜 취소했으면 부르지 말든가, 취소할 거면은. 예? 아, 난 이렇게 뭐, 뭐 제가 사 킬로미터, 오 킬로미터 되는 이런 십 분 넘, 넘는, 어, 그런 콜 받은 것도 아니고 이 킬로미터 정도 되는 그런 콜을 받았는데, 야, 그게 그런 것도 콜을 취소당하다니, 아, 나 진짜 어이가 없어서. 그래서요, 오늘은 진짜 이 하다가 결국은 또 회사에 들어가서 회사에 있다가 마지막으로 또 일산 가는 손님 태우고, 예, 그 결국은, 예, 일을 이렇게 접었습니다. 오늘 주행거리는요, <laughs> 백사십삼 점 육 킬로미터입니다. 네, 아홉 시간 동안. 근데 실질적으로 일한 거는 뭐 한 여섯 시간도 한 여섯 시간, 여섯 시간 정도 될걸요. 회사에 가서 한 두 시간 까먹고 뭐. 에이, 하여간 오늘은 진짜 꽝입니다, 꽝. 예, 하여간 백사십, 아홉 시간 동안 백사십삼 킬로미터를 뛰었고요. 카카오 세 건, 예, 그 다음에 택시 정류장에서 두 건, 그 다음에 예약 한 건, 예, 그래서 총 여섯 건의 승객을 태웠습니다. 예, 여섯 건의 승객을 태우고 팔만 천사백 원을 찍었습니다. <laughs> 네, 팔만 천사백 원을 찍, 오늘 입금도 못했습니다. 오늘 미입금입니다. 큰일 났습니다. 내일 또 이거 메꿀라면 또, 아, 내일 또 열심히 일해야겠죠. 아, 그리고, 음, 여러분, 제가 이렇게 영상을, 제가 영업일지, 운행일지 영상을 매일같이 찍는데요. 사실상 이 찍기 싫습니다. 예, 찍기 싫고요. 이렇게 또 터무니없는 이렇게 이런 하찮은 금액 찍고 나서 뭘 잘했다고 또 이렇게 영상 올리는지 모르겠습니다만, 아, 그래도, 어, 제가, 아, 항상 평균보다 더 많이 찍거나, 아, 그러신, 매-, 항상 그렇게 된다면은, 아, 이런 운행일지를 올리지 않습니다. 절대로. 왜, 그, 제가 많이 찍는 것을 계속 올린다 보면 그것은 제 자랑밖에 되지 않으니까요. 제 자랑밖에 되지 않으니까, 아, 그런 영상을 올리지 않습니다. 저는 평균보다 좀 약간 아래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어, 그래서 제 영상을 보고 운행 일지를 보고 이런 영상 보고, 아, 얘는 요거밖에 못 찍었구나. 그래, 나는 너보다 더 많이 찍겠다. 아, 너보다 오늘은 내가 얼마, 뭐 만 원을 더 찍겠다. 오늘 미카의 얘보다는 내가 한 오만 원 더 찍겠다. 오늘같이 제가 팔만 원 찍은 날은 얘보다 내가 오늘 두 배는 찍겠다. 아, 이런 목표를 가지고, 예, 이런 목표를 가지고, 예, 운행을 하시고, 예, 일을 하시기 바랍니다. 아, 그래도 얘, 얘보단 내가 낫겠지. 예, 그러면서, 어, 좀 뭐랄까, 위안을 좀 삼으시라고요. <laughs> 위안도 좀 삼으시고, 어, 뭐 저런 놈도 일하고 있는데 뭐 아유 내가 뭐, 예, 이렇게, 아, 좀 위안 삼으시고, 아, 힘내시라고요. 어, 그렇게 해서 제가 항상 이렇게 올리고요. 어, 많이 찍은 날도 있겠죠. 사실 제가 뭐 맨날 이렇게 뭐 맨날 이렇게 <laughs> 진짜 이런 어이없는 이런 금액을 맨날 찍겠습니까? 예. 그래도 뭐 낮에 주간 근무는 목표가 항상 한 열다섯 개 정도 되고, 예, 야간 근무는 목표가 스무 개인데, 아, 항상 이 목표치에 뭐, <laughs> 뭐, 예, 다다르지 못해서, 에, 항상 짜증이 나긴 합니다만, 예, 그래도 여러분들이 또 많이 응원해 주시고, 아, 이래서 격려해 주시고 이래서, 아, 계속 영상을 올립니다. 하여튼 이 삼월달간, 삼월달은 매일같이 일단 올려볼 겁니다. 아, 삼월달은 매일같이 올려보고요. 그 다음에 한 사월달 정도에는 제가 운-, 실질적으로 운행하고 열심히 하는 모습. 왜냐하면은, 아, 초보자분들께서 이 영상을 보시, 제, 제 영상을 보고, 아씨, 저거 쟤한테 뭐 배울 게 있어? 배울 것도 없네. 뭐 또 이렇게 또 말씀하실 것 같아서, 아, 삼월달은 요렇게 하고요. 아, 사월달은 실질적으로 제가 콜을 어떻게 받고 다니는지 이런 라이브 영상도 한번 이제 가끔 간혹 가다가 일주일에 한두 번씩, 예, 찍으려고 합니다. 아, 그때 들어오셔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또 물어보시고, 아, 제가 또 어떻게 콜 받고 다니고 손님은 또 어떻게 태우고 다니며, 아, 그런 라이브 영상도, 어, 실질적인 라이브 영상도, 예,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<laughs> 아, 팔만 천사백 원. 어, 부끄럽습니다. 아, 정말 부끄럽습니다. 예, 뭐, 뭐, 콜을 취소 당했던, 뭐, 진상 손님을 만났건 간에, 에, 그런 것을 이겨내고도, 예, 이겨내고 일을 해야 되는데, 이겨내지 못한 제 자신이 참 부끄럽습니다. 네, 이상 미칼택시 미큐아르였고요. 저보다, 아, 훨씬 더 많이 찍으시고, 아, 또 댓글도 좀 많이 남겨주시고, 예, 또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좀 구독 좀 해주시고, 예, 조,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네, <laughs> 감사합니다.